안녕하세요. 매일 한구절 묵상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하루의 삶을 이끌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금 신약 성경은 요한일서 읽고 있는데 요한일서는 5장으로 되어 있고요. 오늘 그 요한일서의 마지막 두 구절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사도 요한은 마지막으로 우리가 아는 것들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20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아는 것은 두 가지를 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오셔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셨는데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셨다. 여기 참된 자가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그 자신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직접 우리로 하여금 참된 자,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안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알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고요. 어떠한 의미로 전적으로 타락한 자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을 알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지각을 우리에게 주셔서 예수님을 알게 하셨다는 거죠. 너무나도 감사한 사실입니다. 또 아는 것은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곧 영생이시라. 우리가 두 번째로 아는 사실은 참된 자, 또 참된 자 나오지만요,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고요. 우리가 그분 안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우리가 그분 안에 있다. 이 그분 안에 있다라는 표현이 성경에서 반복되는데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우리가 그분 안에 속한 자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내가 예수님과 친밀하게, 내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서 예수님과 연합되었고 끊임없이 교제하는 관계가 되었다. 또 관계적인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그분의 안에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진정한 하나님 그리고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었다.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알게 되었다. 예수님이 알게 하셨다라는 거죠. 근데 알게 된 것뿐만 아니라 더 관계가 깊어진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존재하게 되었다. 그러면 우리 매일의 삶 속에서 어떻습니까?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인식하고요. 그리고 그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을 끊임없이 누리면서 살아가고 그 예수님과 끊임없이 친밀하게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매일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오늘 하루 또 그것을 연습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사람이라면 마지막으로 또 하나 권면을 주는데요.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이거는 이 두 가지 사실에 대한 아는 것에 대한 적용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면, 알게 하셨다면, 그분 안에 있다면 이제 마땅히 그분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우상에게서 자신을 지켜라. 그리고 멀리하라는 겁니다. 우상이 무엇이죠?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생각하는 모든 것이 우상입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 안에 거해야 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모든 장애물들, 이게 다 우상입니다. 그것들을 또 멀리하는 연습을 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요한일서 마지막 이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하신 은혜, 그리고 그분 안에 존재하게 하신 은혜 우리가 묵상합니다. 오늘 하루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분 안에서, 예수님 당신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방해하는 어떠한 장애물도 용납하지 않게 하시고, 그것이 우상으로 또 우리가 명령하고 또 지정하고 우리가 우상에게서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